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시작과 끝이라. 나는, 나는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오, 사랑하는 나의 주님, 주님께서 저를 부르셨으니 저는 오직 당신, 당신의 것입니다. 님의 향기 장윤숙. 까만 눈동자에 당신을 담으니 환한 미소 붉게 물들고 은혜의 말씀 기쁨 충만합니다. 사랑으로 드리는 나의 노래 오색영롱한 무지개 띄우고 뜨거운 가슴 멈출 줄 모릅니다. 당신을 당신을 가슴에 꼭 안고 보니 세상은 온통 감사요 축복이요 은혜입니다. 당신의 당신의 영원한 향기는 온 세상을 온 인류를 아름답게 비추어 줍니다. 주의 향기로, 주의 말씀으로 당신의 당신의 영원한 향기는 온 세상을 온 세상을 아름답게 비추어 줍니다. 주의 향기로. 네, 감사합니다.
향기로운 낭송 감사합니다. 요즘에 들판으로 나가면 벼가 노랗게 익어가고 있더라고요.